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당분간 대부분 해상에서 짙은 바다 안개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최근 계속되던 비로 인해 고온 다습해진 공기가 상대적으로 온도가 낮은 해수면과 만나면서 평소보다 더욱 짙은 해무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해무가 끼면 가시거리가 대폭 짧아져 시야 확보가 어렵습니다. 항상 안전이 우선이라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매우 좋음부터 매우 나쁨까지 포인트별로 지수가 천차만별인데요. 서해안은 거친 해황의 영향으로 경고등 들어오는 곳이 많겠습니다. 더불어 곳곳에 비 소식이 있어 시야 확보 및 안전에도 더욱 주의가 필요한 일요일이 되겠습니다. 서해안 먼저 매우 좋음 들어온 하조도 보시죠. 하조도는 바람과 물결, 수온 모두 낚시하기 좋겠고요. 대상어종인 돌돔과의 물때도 괜찮겠습니다. 가거도와 신시도는 바람과 물결 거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안전을 위해 이 두 곳에서의 출조는 삼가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은 대체로 순조롭게 출조 가능할 텐데요. 먼저 좋음 들어온 부산 남부에서는 매우 안정적인 해황이 이어지겠습니다. 편안하게 출조 떠나보시면 되겠고요. 그 외 보통 들어온 포인트들도 해황 나쁘지 않겠습니다. 채비 잘 꾸려서 원하는 곳으로 향해 보시죠. 동해안에서도 경고등 하나 들어오지 않으면서 포인트 선정에 고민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다만 후포에서는 0.9m로 웃도는 다소 높은 물결에 바람도 초속 9m 내외로 불겠습니다. 안전하게 출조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아쉽게도 서귀포에는 붉은 빛이 들어왔는데요. 높은 물결이 나쁨의 요인이 되겠습니다. 추자도는 바람과 물결 평온하겠지만 대상어종과의 물때는 맞지 않겠고요. 성산포는 모든 게 적절하나 간혹 불어오는 흔들바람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